이십사 번. 이제 농지연금 조금 봅니다. 농지연금. 농지연금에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는데, 어이, 뭐, 무엇이 좋은 소리가 나오네. 자, 봅니다.
우리는 농업의 미래를 준비합니다. 당신의 열정이 더 나은 결실로 이어질 수 있도록 원팀 티와이엠.
자, 뭐고?
젝시믹스의 경쟁 상대?
能让十四亿人都喜欢吗？平本からは전기가だからね。
자, 조금 봅니다.
아, 책임감이 좀 막중하실 것 같아요, 대리님.
네.
<laughs> 농지은행에 대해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이제 어느덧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아쉬워요. 계속하고 싶어. 마지막 주제는 바로바로 우리 농지연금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 꽤 많으셨을 거예요. 가입 조건이 까다롭지는 않은지, 나도 과연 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하셨을 텐데요. 이런 궁금증들을 오늘 싹 날릴 분이 제 옆에 와 계십니다.
한국농어촌공사 농지연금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석원 대리라고 합니다.
실제로 지금 농지연금을 하고 계시는 우리 어르신들 모셨거든요. 같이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농사를 짓는 김웅철입니다.
본론으로 좀 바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의 주제, 농지연금 어떤 제도입니까?
농지연금은 고령농업인의 노후생활 안정을 위해 소유한 농지를 담보로 생활자금을 매월 연금처럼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직장의 연금 같은 거랑 비슷한 거죠.
네네, 매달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음, 이천십일 년에 도입된 이래 올해까지 건수가 좀 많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올해 이만 건을 돌파해서 현재는 이만 팔백여 건이 가입한 상태고요.
음, 네.
현재까지 약 구천구백억 원의 연금을 지급하였습니다.
어, 그러면 현재 가입자가 또 매달 받고 계신 금액들도 궁금한데 평균 금액이 있나요?
평균 현재 백십만 원 정도를 받고 계시고요.
오, 우리 농업인 분들이 좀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혹시 우리 어르신은 주변에 노후 준비 제대로 하고 계신 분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농업인 중에서요?
네네.
제대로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이거 농지은행에 가서 그 타업을 처음에 봐가지고 거기다 신청을 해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저는 되게 어, 모르실 줄 알았는데 알고 계시는 농업인분들도 많이 계신가 봐요.
예.
네.
나이 먹을수록 더 하려고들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 아, 또 이런 정보는 빠삭하시네요.
예.
<laughs> 네, 농지연금을 운영하는 또 큰 이유일 것 같아요. 우리 노후 준비라는 것 자체가 든든하게 좀 지원을 해주면서 그 사회적 안전망이라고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런 걸 좀 구축을 하시는 거죠?
네, 네, 그게 제도의 목적입니다.
음, 어, 너무 좋은 제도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이 조건이 또 있을 것 같아요. 조건이 까다로우면 또 가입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조건이 어떻게 되나요?
네, 농지연금은 만 육십 세 이상, 영농 경력 오 년 이상이시면 가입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음, 네.
담보로 제공하실 농지는 공부상 지목이 전답 과수원, 그리고 실제 영농에 이용 중이셔야 합니다.
어. 아, 실제 그럼 어쨌든 농사를 짓고 계시기도 해야 되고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농업인이라면 까다로운 조건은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음, 네, 우리 어르신도 농지연금을 처음 접하게 된 그 계기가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어떻게 처음 알게 되셨어요?
거기서 이제 다니던 사람들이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농지은행에다 돈을 이렇게 재패가지고 하는 것이 달달이 돈도 나오고 하니까 한번 가서 알아봐라.
네.
그래가지고 내가 가서 거기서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믿을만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좋지 않겠냐 생각이 들어서.
어, 음. 아, 확실히 이게 국가가 또 직접 시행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훨씬 더 믿음이 가셨을 것 같아요.
예.
주변에도 추천을 많이 해주시나요?
내 동네 분들한테도 몇 분 이 얘기 했어요. 그렇지만 거기 가서 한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네.
예.
음, 네.
자기들이 이제 한번 해보니까 나한테 이 얘기 잘했다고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쵸.
예.
그러면 언제 좀 신청을 하셨어요?
그때 육십오 세 바로 여기에 가입했어요.
음, 이용을 해보시니까 어떤 게 좋으신가요?
또 돈이 나오니까 걱정할 것도 없고 쓸모도 있고 또 나중에는 예, 아들들한테 구애받을 것도 없고 손자들한테도 용돈도 주고 예, 매달 나오는 것이 정확하니까.
오히려 그 농사 지었을 때 그 불안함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이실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훨씬 좋죠. 예, 믿고 있으니까.
음, 아, 믿고 있으니까. 어, 이 말 뭔가 감동이에요. 아, 책임감이 좀 막중하실 것 같아요, 대리님.
자, 들었죠? 자, 그 다음에 또 짧은 거. 삼 분짜리 한번 들어봅니다. 삼 분짜리. 하여튼 공짜가 없네. 어? 자, 삼 분짜리 한번 봅니다. 간단한 거.
평택에 사는 이종관입니다. 제가 이십 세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농사를 지어왔어요. 그래서 육십오 세 되던 해에 영농 이양을 하고 농지연금을 받아서 그냥 편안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시골에는 일자리가 없잖아요. 야, 일하던 것이 벼농사밖에 없으니까 농민이 농사밖에 지어야지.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 농민이 팔십 퍼센트가 다 농민이었어요. 우리나라 국민 전체가. 내가 어릴 때는 우리나라 국민 전체가 농민이었다니까. 농사 지을 수밖에 없고 갈 데도 없고 돈 벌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배운 것이 농사니까 집에서 배운 것은 없고 벼농사만 지어서 남의 논이건 내 논이건 일해서 먹고 사는 사람이죠. 씀씀이 보다가 수입이 작을 것 같아서 가입했지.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먹고 사는 씀씀이하고 그거하고 맞춰야 살지. 수입이 없는데 지출을 많이 하면 안 되잖아. 그렇죠? 수입과 지출을 맞추려다 보니까 농지연금 가입해야지. 농지를 저당해가지고 죽을 때까지 내 쓸 만큼 쓰고 남는 것은 자식에게 유산 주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그거야. 이 땅을 저당해가지고 농어촌공사에 맡기고 돈을 평생 동안 쓰는 대로 쓰다가 대죽고 나면은 자식들이 그 돈을 가지고 아버지가 쓴 돈 갖고 가져가는 거야. 그 간단한 그거, 그거야. 도움이 많이 되지. 농지연금 없을 때는 많이 쪼달렸는데 농지연금 받고부터는 손주들도 돈 주고 집사람 먹고 싶다면 우리 집사람 사 먹으러 가자 하면 그냥 가는 거야. 밥 사 먹으러 다녀. 그 아이들도 용돈 달라 하면 주고 재밌게 사는 거야. <laughs> 네, 농사 지으면서 노후 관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정부를 믿고 농지연금에 가입해서 노후를 편안하게 사는 것이 가장 우리나라 농민들에게 좋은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저 사람도 몸이 안 좋으니까 건강하게 재밌게 사는 방법이죠. 일도, 그 일도 이제 줄이고 내 몸에 맞도록 운동하고 오래오래 사는 것이 재밌게 사는 것이 좋은 일이죠.
아, 또 아저씨 키 크네. 그죠?
<laughs>
자, 한번 보시고. 그래서 이제 농지연금에 조금 알으셔야 되는데, 자, 봅니다. 이십오 번에 유튜브에 댓글이 달렸어요. 여기 이제 엊그제 뭐 올라온 것 같는데, 지금 농지연금 실전과 전혀 다릅니다. 감정평가 구십 퍼센트 또는 공시지가 백 퍼센트 선택하면 현실적으로 감정가격이 공시가의 이 배 이하일 때는 농어촌공사 지사의 심의, 이 배 초과 삼 배 이하일 때는 지사 심의 후 지역본부 심의 지원 여부 결정, 삼 배 초과 시 지사 심의하고 본사 심의 여부 결정 후 지급을 합니다. 방송으로 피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정평가 방법도 특수 목적의 가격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즉 피땀 흘린 농민의 농지를 가장 싼 가격으로 평가한다는 것이죠. 농지 내 하우스 시설물 제외, 과수원 과실수 평가 제외합니다. 농지 목적 농자 투자하는 것은, 어, 무지입니다. 특히 요즘은 거래 사례가 아주 낮은 가격으로 이므로 감평시 엄청 불리합니다. 자, 이런, 이게 달렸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공시가의 두 배 이하면은 막 농어촌공사에서 바로 그냥 실무장 해버리는데, 두 배가 넘어가면은 두 배 정도, 어, 넘어가면은 이제 위에 본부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그런 겁니다. 뭐 승인 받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입장에서는 크게 염려할 건 없어요. 자, 조금 보입니다. 농지를 보면요, 여기 이십육 번 봅니다. 의창구 북면에 일억 삼천 낙찰된 게 있어요. 일억 삼천. 경매 감정은 오억 구천삼백인데 감정평가의 구십 퍼센트. 오억 삼천삼백에 해보니까, 어, 자, 이런 거예요. 오억 구천삼백에 우리 감정평가의 구십 퍼센트를 받을 거냐. 개별 공시까지 어제 봤어요. 보니까 이게 삼만 칠천이백하고 이억 삼천육백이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게 몇 배입니까, 지금? 조금 넘죠? 이 점 이오 배니까 조금 넘어요. 그래서 이제 농지 그 연금 처리, 그 업무 처리 요령을 보니까, 지침을 보니까, 났어요. 찾아보니까 이제 농지연금의 이제 심의를 통해서 지원 여부를 결정하는데, 감정평가 금액이 공시지가의 일 점 팔 배 이하다. 이제 이 배가 아니고 일 점 팔 배 이하면은, 어, 요 지사에서 심의해서 그냥 줘버린대요. 줘버리는데, 일 점 팔 배가 초과되고 삼 배 이하다. 주로 요 들어가는 거 봐. 주로 일 점 팔 배 초과 삼 배 이하. 주로가 요 많이 들어. 그러면 지사가 심의해서 지역본부에 한번, 어, 심의에 요청을 한다. 삼 배가 초과된 경우 잘 없는데, 초과되면은 여기 보면은 이제 본사 심의를 거친다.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어, 이렇게 이제 책에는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여러분 입장에서는 뭐, 뭐 위에 한 칸 위에 승인 받아 하든지 한 칸 더 위에 가든지 그거는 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조금 더 부연하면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공시가가 높은 게 좋을까, 낮은 게 좋을까? 감정가하고. 높은 게 좋죠. 비슷한 게 좋습니다. 보통 보면은 공시가가 예를 일억이다 그러면 감정은 이억, 삼억, 사억 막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공시가가 이억이다 그러면 감정도 이억이다 이런 게 있어요. 가끔 보면은 그런 거는 막 시비 걸릴 수가 없습니다. 저거. 그죠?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은 이제 공시가가 높은데 감정하고 많이 안 떨어지는 거, 많이 붙어 있는 거, 이게 좋은 거고, 공시가는 이억인데 감정은 십억이다 그러면 상당히 높은 거죠. 이런 거를 조금 피하시고, 감정은 예로 오억인데 공시가도 사억이더라. 이렇게 막 접근되어 있는 거, 이런 게 좋단 말입니다. 결론적으로는. 자, 그 다음에, 예.
선생님, 그러면 그 심의한다는 게 거기서 캔슬할 수 있단 말입니까?
예.
안 그러면 가격을 조절한단 말입니까?
근데 지금 이야기는, 어, 캔슬보다는, 어, 이제 수시 인출행 같은 경우에는 돈이 지금 떨어졌대요. 우리 수시 인출행 배웠습니까? 삼십 퍼센트 뭐 대출받은 거 선결제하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 받는다. 이거는 올해는 예산이 요 경남지사 같은 경우는 많이 지금 없는가 봐요. 떨어졌고 내년 돼야 되는 거고. 그래서 수시 인출형은 이제 지금, 어, 상당히 예산이 작아가지고 조금 저거들 난식을 피하고, 보통 주는 거는 큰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서 이제 보통 감정은 저가 감정하고 내가 감정하고 그래갖고 둘이 합쳐갖고 나누게 하는 걸로 보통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자기들이 이제 감정해주면 좋은 거는 한 이십 퍼센트 감정료가 싸다. 백만 원 받을 거를 팔십만 원 받더라. 저한테 맡기면은. 그런데 이제 그런 거는 감정은 이십만 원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내가 감정사 추천하고 저것도 추천하고, 그래 둘이서 감정 가격이 예로 하나는 사억이다 하나는 오억이다 그러면은 사억 오천에 준다 나누겠어요. 되니까 농지는 반드시 이제 별 문제는 없는데 수시 인출형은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수시 인출형은 지금 자금이 예산이 좀 작아가지고 좀 작다. 자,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이제 낙찰 받을 때 한번 퍼-, 한번 보세요. 감정가 이십일에 일공구팔일구. 자, 한번 봅니다. 이십일에 일공, 일공구팔일구 봅니다. 팔일구. 자, 예로 이거다. 이게 이제 경매에서 나왔단 말이죠. 경매에서 이제 의창구 북면에 가수원인데 나왔다. 그죠? 그러면은 이제 오억 구천삼백이 일억 이천사백에서 떨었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 보면은 이 가수원이죠. 이 가수원인데, 자, 이 가수원입니다. 가수원인데, 어, 여기, 자, 이게, 이거는 뭐고 이게 뭡니까, 지금?
응? 이게 공시가입니다. 이거 파란 거. 그죠? 그 다음 요거는 감정가격. 어, 사만 천 원, 요거는 삼천사백 원인데 팔. 그래서 보통 한 세 배는 안 넘죠, 지금 보니까. 세 배는 잘 안 넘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입니다. 움직이는데 상세한 거는 눌리면 돼. 눌리면은, 요 보면은 이제, 어, 이천십사 년도에 이만 사천 원인데, 이, 이제 시, 거기는 이, 이십이 년도, 거기는 사만 천, 그런 본게네 아마 이만 원쯤 되겠네. 이만 원쯤 되는 게 거의 배되죠. 십 년 만에 거의 배가 됐습니다. 공시가는 사만 원인데, 사만 원인데 감정할 때는요, 항시 그 자기들이 그, 어, 뭐랄까, 옆에 표준지 그런 게 있어요. 표준지. 어, 다른 땅에 감정된 거를 한번 잡아가지고 그 땅이 예로 만 원인데 요거는 길이 더 좋고 하면은 만 이천 되는 게로 맹지 뭐 팔천 되는 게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그게 이제 감정 그 뭐랄까, 어, 비례 사례 뭐 비교법 사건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어, 수익 환원법 이런 게 있어가지고 자기 남들은 이제 감정을 내요. 내가지고 하는데 가급적이면은 요 금액이 붙어 있는 게 좋다 말입니다. 무슨 말이죠? 그럼 이게 이제 붙어 있는 게 좋지, 이게 너무 떨어져 버리면은 나중에, 어, 재감정할 때 이 년이나 오 년 뒤에 이제 신청할 때 보면은 이제 감정하면은 조금 가격이 여러분 생각 안 하는 만큼 조금 줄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어떤 게 있는 게 있어요. 감정도 십만 원인데 공시가도 십만 원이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 거 좋다 나쁘다? 좋다 말입니다. 감정은 십만 원인데 공시가는 이만짜리라. 그런 거는 좀 조금 피하는 게 좋아요. 무슨 말이죠? 그래서 가급적 붙어 있는 거. 공시가는 절대 자기들은, 어, 그거 다 시비를 안 겁니다. 안 거는데 감정은 적어도 감정하고 우리도 감정하면 붙이게 하는데 산술 평균 하겠지만은 이제 가급적이면은 붙는 게 좋다. 그냥 하는 거. 그래서 요거는 심의 받는 거는 자, 은행도 그래요. 은행도 지임장 정결이 일억이다 그러면요, 일억 이상이다. 아, 이 사람 손님하고 이억 해달라. 그럼 본부 신청합니다. 그럼 본부에서 받고 별 하자 없으면 해줘요. 근데 누구하고 백억을 해달라. 그러면 이제 본부도 안 돼. 그럼 거기서 더 이제 여신 심사부나 더 올라와야 돼. 심사위원한테 올라와갖고 하기 때문에 결국 하긴 합니다. 하는데 너무 연대 구애받을 필요 없고요. 어, 크게 받고 저게 농지다 짓고 있다. 자기 조건만 되면은 안 된다 할 수는 없을 거예요. 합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예산 때문에 수시 인출형은 조금 금액이 지금 잘 안 되고 있다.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예, 예상연금조회는 어디 가서 하면 됩니까, 이거? 어디 하면 돼요? 자, 예로 이런 거를 봤다는 얘기죠. 봤는데 예산 요거의 연금조회는 자, 요거 갑니다.
어디 가나 그러면은 어디 가면 되죠? 농지은행, 그죠? 어, 예를 네이버에서 농지은행 가서 해봅니다. 농지은행 가서 해봅니다. 농지은행. 요 가서 홈페이지 가가지고 여기 가서 가운데 보면요, 농지연금, 농지연금 요 가서 꼭 눌러가지고 농 예상연금 조회 그런 게 있어요. 자, 이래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나이를 넣습니다. 나이가 죽음자 주로 뭐 오십팔 개 띠가 많죠. 오십팔 개 띠, 오십팔 개 띠, 육십삼 년 칠월 일이다. 그죠? 만화도 동갑이다. 어? 동갑인데 승계를 한다 이 말이죠. 그럼 예로 공시가 같으면 아무 문제가 없고 감정가는 구십 퍼센트입니다. 아까 감정이 얼마죠? 오억 구천 얼마고? 오억 구천삼백입니까?
네.
오억 구천삼백이다. 그죠? 감정이 오억 구천삼백이면 오억 삼천삼백칠십만 올 거예요. 자, 한 오억 구천삼백 넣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오억 구천삼백만입니다. 감정 가격이. 자, 이래갖고 이제 결과를 확인하면은 오억 삼천삼백이 나옵니다. 구십 퍼센트 나오고, 그 다음에 요 보면은 전후 후박이, 아, 종신형, 종신형, 종신형에, 종신형에 정액형이 있다. 이 말이죠. 백팔십만 원. 또 장기 영농에는 조금 더 주죠. 한 십 퍼센트 더 주네요. 이렇게 해서. 자, 하여튼 백팔십만 원. 전후 후박이 뭡니까? 이거는 십 년은 많이 받고, 그죠? 그 다음에 십 년은 좀 작게 받고, 이런 겁니다. 어, 이렇게 받고. 그 다음에 수신수요. 자, 여기 지금 잘 안 된대요. 예산이 지금 소진돼 갖고 지금 칠월 달 되다 보니까, 그래서 빨리 봄에 막 일월 달에 바로 신청해야 되겠다. 예산 나올 때. 수시인출형은 그게는 대출을 일억 삼천 끄고, 또 끄고도 백팔십 받을 건데 조금 작게 백, 한 삼십만 원 받는다. 그럼 일억 삼천 요거로 끝나는 얘기죠. 그럼 일억 삼천이 받으니까 좋은 거죠. 그건 대출 끄면 되겠죠. 그럼 기간형. 기간형은 이게 이제 정액형, 이항형. 이항형 같은 건 이제 수익금 넘어가주는 거죠. 공사에. 자, 요거는 십오 년에 삼백만 원 받을 수 있고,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정액형, 그죠? 기간 정액형은 이렇게 이십 년, 이항형은 십오 년까지 이렇게 이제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 봅니다. 이게. 이거 보면은 이제, 음, 아까 일억 삼천이 되니까, 그죠? 그러면 일억 삼천, 아까 일억 삼천 된다니까 낙찰가가 얼마입니까? 낙찰가가. 그럼 내 돈 들어간 거 다 끝난 거죠. 끝나고 아까 백한 삼십만 원 받는 거죠. 죽을 때까지, 그죠? 배우자 사망할 때까지. 그건 괜찮다 말이에요. 있는데 이제 좀 들어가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연구를 해야 돼요. 연구를 하고 나도 그러면 하나 챙겨놨자. 그죠? 내도 안 챙기고 안식도 안 챙기고 이러면 더 좋은 거죠. 자, 거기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예민하게 하지 마시고 일단은 농지 낙찰 받고 해야 됩니다. 자, 이십칠 번 봅니다. 이십칠 번, 이십칠 번.
요거는 이렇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다른 사람이 해놓은 건데 한번 다. 경기도 가평에 천팔백 평 농지인데 이억 천팔백에 삼천팔백에 팔리다. 이제 공매가 좋다 하면서 이제 선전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억 천팔백에 삼천팔백이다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게 상당히 낮게 낙찰되죠. 공매가 이렇게 있다. 그럼 요거 낙찰 받으면 어떠느냐? 대합니다. 어떠느냐? 이게 개별 공시가를 따지니까 요, 요 놈을 따지니까 이게 이만 사천사백 원짜리인데 이렇게 곱하니까 이게 금액이 일억 사천팔백에 나오더라. 일억 사천팔백에. 요거는 그럼 뭐 개별 공시가는 무조건 백 퍼센트죠. 여기에 해당되는 만 육십 세 이상 농지 같으면은 얼마를 받느냐? 제가 넣어보니까, 넣어보니까 오십일만 원, 전후 후박형 육십팔만 원, 육십만 원, 삼천육백 원 땡기고 삼십오만 원. 자, 그러면은 삼천육백을 일십을 하니까 거의 다 해소가 되죠. 해소가 되고 낙찰을 받으면은, 어, 삼십 한 오만 원 정도는 그냥, 어, 매달 나온다 이 말입니다. 매달 나온다. 예. 자, 그래서 공매가 이렇게 싼 것도 많더라. 십팔 퍼센트 뛰는 공매. 그 무시하지 마시고, 어, 낙찰을 받아라. 막 그 이야기입니다. 만 육십 세 농업인이 공시가 일억 농지를 연금 신청하면은 삼십사만 원. 자, 외웁시다. 공시가 일억이면 얼마 받는다고요? 삼십사만 원. 삼십사만 원? 어, 받는다. 이십 년 받으면은 팔천백이 받는 거고, 삼십 년을 받으면은 일억 이천이백을 받는 겁니다. 일억 이천이백을, 어, 받는 거죠. 두 개가 같다, 두 개. 그래서 삼, 공시가 일억이다. 하여튼 일억이다 하면 한 삼십사만 원. 그럼 감정 같으면 한 일억 이천 해야 일억 되겠죠. 막 고리 받으면은 한 삼십사만 원은 된다. 그래서 간단하게 요거 뭐 뒤에 표가 있습니다. 요 표를 보시고 일억이다 크면은 삼십사만 원이고 육억이다 하면 얼마인 그럼 이백사만 원인데 지금 수시 인출형, 종신형 말고 수시 인출형은 육억이다 크면 이백사만 원이 아니고 일억 사천 사, 어, 일억 사천칠백 원 대출을 결제를 시키고 이 돈 받아가지고 백사십사만 원으로 한 육십만 원 정도 줄어진다. 육십만 원. 이해가죠? 근데 수시 인출형이 지금은 경남지사는 소진이 돼서 조금 쉽지 않다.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수시 인출형은 조금 더, 어, 시간이 막 오래 안 되면 내년에 신청하든지 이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농지연금의 장점이 뭡니까? 가입자, 배우자 사망할 때까지 매달 받습니다. 또 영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부 예산을 재원으로 안정적입니다. 그죠? 연금 채무 부족액을 청구 안 합니다. 나중에 백수천억까지 받았다. 신경 쓸 거 없어요. 잉여금은 상속인에게 줍니다. 유국이나 농지는 재산세도 없습니다. 초과는 초과분에 대해서 재산세를 받습니다. 자, 농지 있죠? 이런 통장에 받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종신형 아까 배웠다 그죠? 종신형, 기간형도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 보니까요, 이제 보통 금리가 쌉니다. 이 퍼센트, 보통 뭐 사 퍼센트 이런 데 대출 받으면은 한 이 퍼센트에서 감정가의 구십 퍼센트까지 준다. 이게 좋은 거죠, 사실은. 자, 넘어왔습니다. 농어촌공사에 이제 관리를 하는데 육십 세 이상 오 년 이상이 필요하다. 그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적정 생활비가 부부는 이백육십팔만 원이다. 백 살까지 이제 준비해놔야 됩니다. 준비되어 있습니까? 안 된 분은 큰일 났다. 지금, 지금 이백육십팔만 원인데 또 내년에 뭐, 뭐, 뭐 삼백만 원 곧 들어오겠다, 그죠? 삼백만 원 없으면 뭐 이럴까? 참 돈 없으면 참 비참하다, 그죠? 어디 이야기도 못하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연금을 딱 하나 챙겨놔면 좋겠다 이야기입니다. 나머지는 보면 됩니다. 연금은 일오칠칠에 칠칠공공 요 동안 전화하세요. 혹시 묻고 싶으면은 요 전화하면 됩니다. 우리 공매는 일오팔팔에 오삼이일, 그죠? 오삼이일인데 일오칠칠에 칠칠칠공. 자, 잘 기억하시고.